자, 그러면 바로 합시다. 모무금. 어, 일단 그러면 아까 캐릭터가 서른하나였으니까 일단 캐릭터부터. 팔은 누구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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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성기사네요. 성기사. <gasps> 성기사 일 세에다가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용맹한 지팡이입니다. 용, 용맹한 지팡이. 아이 몰라, 갖고 싶으면 사면 되지. 만 오천 원이나 받았는데 이것도 못 사. <laughs> 아, 바로 사. <laughs> 어, 돈 있네. 다행이다. 자, 이거, 이걸로 합시다. 저거 봐, 진격의 후그마나야. 후그마나? 내가 왜 후그마나는, 야, 내가 후그는 아니지, 어? 아유, 모르겠다. <laughs> 됐어. <clears throat> 만렙 찍으면 되지. 칠류름이 날 돈 벌게 해주잖아. 이 정도 돼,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어야, 맨손도 보라색이야. 너무 색감 되게 좋다. 아, 근데 너무 너무 쉬운데 이거? 그냥 성기사 일스가 너무 안정적이야. 내가 그냥 천천히 한다면 무조건 깨는 거여서 이번 관 무조건 깨겠다. 두 번째로 깨겠다 이게. 두 번째 구십무도 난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구십무 약간 그 파츠 모으는 재미가 있었어. 업그레이드랑. 어, 이거 죽겠는데 이거? 아, 아, 아. 엄. 아니 뭔, 아이 바다 나가 나가 나가. 바다는 별로야. 다시. 아, 화염 면역 없는데. 아, 까비 까비. 오, 탄 개많아, 탄 개많아. 아니 얘네들 탄을 이렇게 많이 쏴, 화산맵들은. 그치만 성기사라는 사실. 꿀벌이 제 개쎄 말벌. 어? 어우, 아우 답답해 무기. 오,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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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이, 아. 화산맵 같은 경우는 화염 면역이 있어야 되지만 이 패시브를 먹으면 된다. 떨어져 있는 버프. 그러면 아주 쉽게 깨죠. 오늘 보스전까지는 너무 쉬워갖고 여기도. 어우, 어우 레이저 폭탄. 어우, 어우 레이저 뭐야 이거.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죽여야 돼. 아니 맨손 못 쓰는 게 개답답해. 이거 맨손으로 조준이는데. 아, 나이스. 어이씨. 아, 화면력. 전쟁군항이 생각보다 일 잘하는데. 어, 나이스 나이스. 탄 많은 거 오히려 좋아. 나 근팅 있다고, 근팅. 나이스. 어여, 오, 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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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또 레이저 맞네. 근데 레이저는 뭐 체력 낮으니까. 오, 나이스 나이스. 하. 어, 이건 못 참지. 어?
아, 기모디.
어? 뭐야? 팔십육 원 두 배 줬어. 어? 어? 어, 도망쳐 도망쳐 빨리 도망쳐. 아, 약간 또 게임이. 괜찮아 괜찮아. 선이 없었어. 어? 이거 무조건 지팡이, 무조건 지팡이. 나이스. 아니 이거 이걸 도와주네. 어? 아 잠깐만. 아, 아 이거 못하잖아. 아 이거 사 사 스테이지 가야 되는데. 아우 힘들어. 어? 어, 좀 맵이 넓네. 빨리 죽이자 이제부터. 어우 탄 많아. 빨리 빨리 빨리. 지속시간 기니까 멘토 먹었으니까. 나이스. 근데 왜, 어, 오, 잠깐만. 오! 오. 야야 빨리 잠옷부터 잠옷 빨리 빨리 빨리. 엘리트 뭐 입다가 죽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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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이게 근팅이다 이놈들아. 어? 니들만 아프지 때리면 어? 오, 어, moving moving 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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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음, 무빙 아니야. 아, 또 개찌렁이야? 얘는 뭐 맨날 중요한 거 할 때만 나오면 맨날 방해. 아, 일단 조져. 아 이거 씨 개답답해 그냥. 이거 너무 장기전이다. 이러면 무조건 이 배속인데 이거 편집할 때.
아, 오, 오, 나이스. 근데 이게 이게 기사 패시브가 좋아. 이 성자 패시브가 이게요. 생각보다 든든해요. 아우스. 아우. 실파추가 아니라 실파충인가? <laughs> 오, 좋다. 일부러 맞아서 튕겨내기. 오, 좋았다. 나 좀 잘하는데? 오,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그래, 몇 년 했는데 실력은 늘지 않으네요. 개찌렁이는 진짜, 어휴, 사람 개같네. 어? 일로와. 일로와. 어, 쉐드. 건막한 늦게 기기. 일로와, 일로와. 어, 아, 맨손 말하네. 맨손 좀 기지했네, 이거. 아유.
오, 어우 기사보다 힘드네. 그래도 기사 영상이 좋아요 백 개 넘었으니까 바로 사 스테이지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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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너무 많아. 저 튕기는 탄이 좀 개빡치는데. 아니 근데 이게 불편한 게 투사체가 너무 느려 속도가. 특히 그 위에서 날아다니는 새들 조질 때 이게 어 답답하단 말이야 이게. 다리다 다리. 역시 치킨도 다리가 맛있듯이 소울나이트도 다리가 맛있어. 일로와. 지금 알았는데 다리도 얼굴이 다르네. 한쪽은 눈이 없어. 상처가 났어. 없는 건 아니네. 오 무빙, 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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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빙. 이것도 무빙이죠? Moving. Shield nice. 근데 맞고 끼는 건 진짜.
나이스 나이스. 야, 비벼 비벼. 근데 다리가 생각보다 쉬워 이게. 중간 보스 치고는 엄청 쉬운 편이어서 아마 이 다시 이 스테이지 수준인데 완전 일스 수준일 수도. 생각보다 쉬워서. 나이스. 이번에도 분량 조절 실패로 <laughs> 바로 사 다시 오. 이제 뭐 선조는 이제 제일 쉽죠. 얘가 되게 단순해. 고정몹이어서 그런지 패턴은 너무 단순해갖고 이제 뭐 그냥 때리기만 하면 이김. 솔직히 맨손 써도 되긴 하는데 이런 건 이런 건 바위 떠트리기. 네, 뭐. 근데 저 귀엽죠? 바진가지. 귀엽지 않아 이거? 펫 안 보이긴 하네 지금 주먹 때문에. 어 보인다. 어 지금 그래 이거 이거 얼마나 귀여워. 다시 숨었네. 이 왜 이러지? 가끔 바위가 하나씩 내려와 저게. 어 좋아. 이게 조금 이게 패턴인가 이것도? 내려가지고 각성한다. 빨, 빨개진다. 아니 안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어, 어, 아, 아, 죽었다. 근데 서리방패가 달라진 게 저게 이제 원래 삼 스택이었잖아요. 이제 한 스택이 하나야 이제야. 하나야 이제. 어. 한 번 막으면 끝. 음. 봐봐 봐봐. 세 개 이상 안 차잖아. 원래 세 개였는데 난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너무 안 찼어 쿨타임이. 지금 빨리빨리 차잖아 저게. 순환이 빨라졌어. value가 좀 더 올라간 느낌? 너무 좋긴 했어 근데 그때는. 어? 지금 딱 적당하지. 깼죠? 이지.